니카라과의 반정부 시위로 인한 유혈 사태가 날이 갈수록 격화되고 있습니다. 이 시위가 몇 달째 이어지면서 인명피해도 속출하고 있는데요. 장기화 조짐까지 보이면서 더 큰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특파원 연결해서 니카라과 현재 상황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이재환 특파원, 지금까지 인명피해가 얼마나 되는 걸로 집계되고 있는지요?
네, 시위가 계속 이어지면서 지금까지 270명 이상이 목숨을 잃었다고 니카라과 인권센터가 밝혔습니다. 하지만 반정부 시위대는 300명 이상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부상자도 2,000명이 넘습니다. 연일 니카라과 국기를 든 시민들이 거리를 행진하고 있습니다. 승용차의 운전자들도 창밖으로 니카라과 국기를 내밀고 시위에 동참하기도 합니다. 일부 도시에서는 수제 박격포를 쏘는 모습이 목격됐고요. 시위대와 경찰, 친정부 민병대원의 충돌이 격해지면서 일부 학생들이 학교에 갇히기도 했습니다. 수많은 인명피해가 발생하면서 니카라과 곳곳에서는 사망자들의 장례식이 치러지고 있습니다.
Mi hijo me decía ayer todavía, madre, si mueres por una causa justa, me dijo.
일부 유가족들은 경찰 등이 범죄자가 아닌
Y los policías, sí, porque me los mataron a mí.
일부 유가족들은 경찰 등이 범죄자가 아닌 무고한 학생들을 살해했다면서 관을 들고 나와서 항의하기도 했습니다.
네, 인명피해가 생각보다 더 심각하군요. 이 시위대가 이렇게까지 시위를 벌이는 이유 어디에 있을까요?
네, 시위는 니카라과 정부가 내놓은 연금 축소 개혁안에 반발해서 지난 4월부터 시작됐습니다. 개혁안은 부실한 연금 재정을 건전화한다는 명목으로 기업주와 근로자가 내는 연금 부담금을 최대 22.5% 늘리는 반면에 전체적인 혜택은 5% 줄이는 것을 골자로 하고 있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돈은 더 내지만 혜택은 덜 받게 되는 겁니다. 이 같은 개혁안이 발표되자 연금 예비 수령자들이 일제히 거리로 나와서 항의 시위를 벌이기 시작했습니다.
Es algo tan injusto lo que está pasando en esta situación en Nicaragua. Este aumento, este incremento del INSS es algo ilógico e irrelevante. Está afectando principalmente al pueblo nicaragüense.
네, 이에 군과 경찰이 강경 진압하면서 사상자가 속출했습니다. 결국 다니엘 오르테가 니카라과 대통령이 연금 개혁안을 철회했지만 유혈 진압에 반발한 시위대는 시위를 계속 이어가면서 11년간 집권한 대통령의 퇴진과 조기 대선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Todo dictador, y esta no va a ser la excepción. Ortega se tiene que ir para que Nicaragua encuentre paz y estabilidad.
네, 이렇게 계속되는 유혈 사태에 국제사회의 우려도 높아져 가고 있겠군요.
그렇습니다. 유엔과 남미 국가들이 나서서 정부의 강경 진압을 비난하고 이를 중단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The Secretary General deplores and condemns the ongoing violence against civilians, including against students. He calls on the Nicaraguan government to provide effective protection to its population against attacks, ensure respect for human rights, and establish accountability.
미 국무부도 즉각적인 민주적 개혁과 선거 실시를 요구하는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하지만 니카라과 정부는 혼란 수습 방안으로 미주 기구가 제시한 조기 대선의 시행을 거부하는 등 니카라과 사태는 쉽게 해결되지 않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상파울루였습니다.